칠십팔 쪽에 육 다시 일 번 이 번이 y는 로그 삼분의 일 이엑스와이 플러스 일. 어, x 범위는 이에서 오. 최대 최소를 물어봐야 되죠. 음, 뭐 그렇죠. 이게 일단은 밑이 일보다 작죠. 감소형이죠. 그러니까 얘는 이런 애를 가지고 뭐 x축으로 얼마, y축으로 얼마 평행이동 시켰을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이대로 평행이동했으니까 이, 이렇게 이게 뭐 변하진 않아요. 변하진 않을 거고요. 그죠? 이런 상태로 평행이동을 했는데 심플하게 푼다면은 왼쪽에 이가 있을 거고 오른쪽에 오가 있을 거예요. 그죠? 이일 때 최대일 거고 오일 때 최소일 거야. 맞지? 그렇게 볼 수 있어. 그래서 그러면 이를 넣어보면은 얼마지? 사 빼기 일이잖아. 맞지? 삼이야. 로그 삼분의 일에 삼 더하기 일 이렇게 y 값이 이렇게 되겠지. 그러면 로그 삼분의 일에 삼이 마일이잖아. 맞지? 마일 더하기 일이니까 얼마? 영이야. 아, 최대가 영이네. 그리고 이건 오를 집어넣으면 십 빼기 일은 구잖아. 맞지? 로그 삼분의 일에 구 더하기 일이니까 삼분의 일에 구다? 이건 마이너스 이잖아. 맞지? 마이 플러스 일이니까 마일. 이게 최소값이 되는 거지. 이런 식으로.